곤명돌입니다. 곤명이 어디냐면은 중국 곤명입니다. 형질 색이 좋아요. 석질이 아주 좋습니다. 수마가 유리면 같고 모양이 재밌게 나와 있고요. 돌 사이즈는 장이 17, 고가 한 13 정도, 두께가 한 7cm 정도 되는데요. 수묵화, 한 점에 수묵화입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요. 돌을 뿌려 보겠습니다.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새카맣게 묵을 찍어서, 먹묵자 묵을 찍어서 나무에 그림을 그린다면은 이렇게 그리겠죠. 요것이 가격을 좀 많이 받으려면은 여기점에 가서 월이 있든지 태양이 딱 들어 있었으면 더 아마 고가가 됐을 것이고, 여백이 이제 이런 건 구름으로 보는데요. 그래도 여백이 좀 깨끗하게 있어요. 이 두께도 있고 수마도 좋고 밑자리 아주 좋고요. 제가 이게 한 만여 점 이상 가지고 있어요. 이 돌을. 지금 20년, 15년, 20년 된 것 같아요. 구입한 지가. 감사합니다. 항상 행복하십시오.